안녕하세요. 내부 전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타일이 지금 한 1m 이상 되는 타일로 해가지고 공간이 충분하게 전실 입구가 확보되어 있고요. 옆에는 신발장과 그리고 거울 뒤에 이렇게 수납까지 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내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자동문이에요. 자동문을 눌러서 누르면은 중문 안에 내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시면은 바로 이렇게 거실이 보이는데 거실 공간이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3m 이상 되는 거실 공간인 것 같고요. 소파도 4인용 또는 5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제 TV 쪽 아트월을 보시면은 되게 고급스럽죠? 이게 물론 되게 추상적이기도 한데 되게 고급스러운 아트월로 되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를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이제 소파 쪽 아트월인데 소파 쪽 아트월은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거실 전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나 환풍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 아일랜드 식탁도 옵션이에요. 입구 들어가는 아일랜드 식탁도 옵션인데 옵션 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냉장고 자리가 되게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냉장고가 2대 이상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디귿자로 해가지고 주방이 되어 있는데 주방 오른쪽에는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게끔 위아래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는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식세기가 식기세척기가 <laughs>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창문이 있어가지고 지금 현수막 때문에 가려져 있는데 창문이 있어가지고 환기나 하기에 되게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싱크대 옆에 코너 공간, 밥통이라던가 이런 것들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나와 있어요. 주방에서 본 이제 거실 모습이고요. 되게 길게 그리고 또 넓게 되게 좀 고급스러운 화이트 톤으로 해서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방부터 한번 봐볼게요. 여기는 이제 침실, 첫 번째 침실이고요. 첫 번째 침실은 가로 세로가 3m가 다 넘어요. 그래서 침대를 놓고 화장대를 놓기에도 충분한 공간이고요. 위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인가요?
조그마한 이렇게 드레스룸이 안에 있어가지고 옷을 수납하거나 그러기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나오면은 옆에는 바로 이 화장실. 화장실이 변기와 세면대, 넓지는 않지만 이제 사용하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나오시면은 침실에서 나오시면은 위에도 수납이 있었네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한번 봐볼게요. 두 번째 방을 들어가면 거실 옆에 있는 방인데, 들어가면은 여긴 창이 되게 넓어요. 창이 되게 넓어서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채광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가로 세로 3m 정도 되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베란다 공간을 문 열고 들어가면은 보시면은 세탁기라던가 보일러실 공간이 충분하게 있고, 앞에도 보시면은 막힘없는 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 층에 두 세대가 있고요. 이제 마지막 현관 입구에 있는 방 한번 봐볼게요. 현관 입구에 있는 방도 뭐 드레스룸으로 쓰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 여기 DP는 이렇게 놓으셨는데 아니면은 뭐 2m가 넘는, 가로 세로 2m가 넘기 때문에 뭐 책상이라던가 서재방으로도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 반대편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크게 있어요. 화장실이 샤워부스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공간까지 이렇게 충분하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거실 다시 한번 와서 봐볼게요. 거실 이렇게 소파에 앉았을 텐데, 소파에 앉아도 공간이 TV 80인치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실에 앉아서 주방의 모습 되게 좋습니다. 신혼부부 또는 이제 뭐 가족 단위의 구성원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한 번씩 좀 방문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주변에 공원도 크게 있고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 예정지들이 많기 때문에 이쪽이 사실 좀 호재가 많은 동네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저랑 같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거 외에도 다른 집이 많으니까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가담주택의 신병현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